신기한 부채. 옛날, 아주 먼 옛날, 동쪽 바닷가 근처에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산과 바다가 맞닿아 있어 아침이면 바닷물 냄새가 은은하게 퍼지고 저녁이면 산속바람이 살며시 내려와 집집마다 초가 지붕 위를 쓰다듬곤 했습니다. 이 마을에는 장터가 하나 있었는데 장터가 서는 날이면 먼 마을 사람들까지 모여들어 웃음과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마을 한쪽, 시냇물이 졸졸 흐르는 옆에 자리한 허름한 집에 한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연화라 했지요. 이름처럼 연꽃같이 고운 마음씨를 가졌지만 얼굴은 남들과 다르게 조금 거칠었습니다. 눈이 너무 작다든지 코가 낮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늘 피부가 거칠고 눈빛이 흐릿하여 사람들의 시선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연화는 마음이 깊고 성실하여 마을 어른들에게는 늘 참 착한 아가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연화의 부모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그녀는 홀로 남아 조그만 밭에서 채소를 가꾸어 팔며 살아갔습니다. 가난했지만 성실하게 일했고 자신보다 어려운 이웃을 보면 거두어 먹일 만큼 마음이 넉넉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 장터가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연화는 새벽부터 직접 캔 무와 배추를 바구니에 담아 장터로 향했습니다. 장터 한가운데 사람들 틈에서 이상하게 낯선 차림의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그 노인은 등에 큼직한 보따리를 지고 눈빛이 맑으면서도 깊숙한 어딘가를 바라보는 듯했습니다. 연화는 무거운 짐을 들고 지나가다 발을 헛디뎌 노인 앞에서 거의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 순간 노인은 재빨리 손을 뻗어 연화를 붙잡아 주었습니다. 아가씨, 조심하게. 이 큰 장터에서 다치면 안 되지. 연화는 연신 고개를 숙이며 인사를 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르신. 노인은 연화를 잠시 바라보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가씨, 마음이 참 곱구나. 세상에는 얼굴보다 마음이 훨씬 귀한 법이지만 때로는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지. 연화는 그 말에 순간 가슴이 찡해졌습니다. 노인의 말은 마치 자신의 마음속을 꿰뚫어 본 듯 했으니까요. 그때 노인은 보따리 속에서 조심스럽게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오래된 듯하지만 정성스럽게 만든 작은 부채였습니다. 부채살은 고운 대나무였고 부채면에는 연꽃 그림이 은은하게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 부채를 받게.
하지만 함부로 펴지 말고 진심으로 원하는 순간에만 붙이게. 그러면 그대가 마음속에 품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세상에 드러날 것이네. 연화는 그저 부채 하나를 건네받았을 뿐인데 왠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감사 인사를 하려 돌아보니 노인은 이미 장터 사람들 속으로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연화는 초가집 안에 앉아 부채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속에 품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니. 연화는 고개를 저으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나는 그냥 이렇게 사는 게 익숙한데. 그러나 호기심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서 큰 잔치가 열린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옆 마을 부잣집 아들이 장가를 간다 하여 온 마을 사람들이 초대받았던 것이지요. 연화도 초대를 받았지만 초라한 옷차림과 거친 얼굴로 잔치 자리에 나가기가 부끄러웠습니다. 그날 아침 연화는 문득 부채를 떠올렸습니다. 혹시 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레 부채를 펼치고 얼굴 앞으로 가져갔습니다. 바람을 한 번, 두 번, 세 번 붙이자 부드럽고 향기로운 바람이 얼굴에 스며들었습니다. 그리고 거울을 보니 거기에 비친 자신은 매끄러운 피부에 반짝이는 눈동자, 고운 입매를 가진 처녀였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그 아름다움 속에는 원래의 연화가 지닌 따뜻한 눈빛이 그대로 살아 있었습니다. 잔치날, 연화가 마을 잔치에 나타나자 모든 이가 놀랐습니다. 마을 청년들뿐 아니라 다른 마을 손님들까지 그녀에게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연화는 결코 교만하지 않고 여전히 조용하고 공손하게 사람들을 대했습니다. 그날 밤 잔치에 온 한 젊은 서당 훈장이 연화를 눈여겨보았습니다. 그는 연화의 고운 외모뿐 아니라 말투와 마음 씀씀이에 깊이 감동하였습니다. 하지만 연화는 그와 대화를 나누며 자신이 이렇게 변한 것은 부채 덕분이라는 걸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연화는 부채를 자주 쓰지 않았습니다. 장터에 나가거나 특별한 날에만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부채를 쓰면 세상 사람들은 그녀를 찬란하게 보았지만 연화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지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홍수가 나서 많은 집들이 무너졌습니다. 연화는 자신이 조금이라도 더 많은 이들을 도울 수 있도록 부채를 펼쳤습니다.
그 덕에 사람들은 그녀를 더욱 믿고 따랐고 무너진 마을을 다시 세우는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연화는 서당 훈장과 혼인을 하였습니다. 결혼식 날 연화는 마지막으로 부채를 펼쳤다가 조용히 바다에 띄워 보냈습니다. 부채는 파도 위를 천천히 떠가다 멀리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연화의 얼굴은 더 이상 부채의 힘이 아닌 세월이 빚은 온화함과 깊은 마음의 빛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사람들은 오래도록 연화를 미인 부채 아씨라고 불렀지만 그녀를 아는 이들은 속삭였습니다. 그 부채의 진짜 힘은 얼굴을 바꾼 것이 아니라 마음속 빛을 세상에 드러내 준 것이었지. 그리고 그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이 되어 지금까지도 바닷가 마을에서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